네, 바이셉스 한번 잡을게요.
<laughs>
다른 분 또 질문 있으신가요?
그 취준생이라서 닭가슴살이랑 햇반 이렇게 먹고 있는데 자소서를 쓴다던가 이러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꼭 배를 채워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경우가 하루에 한 번씩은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좀 그 간식, 포만감 있는 간식 같은 거 추천.
네. 네. 아, 네. 네. 아, 그럴 때. 아, 포만감 있는 간식. 방울토마토, 오이. 그리고 제로 음료는 괜찮거든요. <laughs> 참아야 돼요, 그냥. <laughs> 참는 연습을 해요. 매일 한 번 참고 그 다음날 실패를 하더라도 내가 한 번 참았으니 그 다음번에 두 번을 참고 점진적인 과부하로 <laughs> 우리가 하는 거예요. 참는 것도 근데 훈련하다 보면 계속 올라가거든요, 경험치가. 처음부터 체지방을 낮게 유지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거를 계속 연습하고 연습하고 연습하면서 이제 그게 익숙해졌을 뿐인 거지, 항상 배고프다고 입에 달고 살거든요. 저는 지금도 그렇거든요. 아, 배고프다. 회사에서 일하다가 이제 화장실 갈 때 아우 배고프다 이렇게 하면서 <laughs> 일어나거든요. 항상 그래요. 근데 그게 배고픈 거를 그냥 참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배고픈 게 너무 익숙해졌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은데 처음에는 당연히 힘들겠죠. 네. 그리고 일단은 뭐 입사가 중요하니까 다이어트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인생이 걸려 있는 거니까, 앉아 계신 분들은 어차피 직장 생활을 하고 안정적으로 인생을 살고 계시기 때문에 그냥 다이어트나 운동이 첨가되는 거고, 동호님은 인생이 걸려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면 좀 드시고, 근데 너무 폭식은 하지 말고, 그런 태도들이 결국 입사할 때 면접 볼 때 다 티가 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가 삶을 대하는 태도를 조금 열심히 그런 쪽으로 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중량표를 제가 만들었거든요. 데이터 바탕으로 해서 계산을 해가지고 만든 표인데, 이거 완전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혼자 운동을 하다 보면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모르잖아요. 상급자는 이렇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생각보다 헬스장 가셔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게 많이 칠 줄 아는 사람 많이 없거든요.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 인터넷상에서 우리가 전부 다 3대가 500인 거지. 진짜 실제로 보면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이때까지. <laughs> 주변에 보면 300 넘는 사람도 좀 잘 없습니다. 이거.
맞아요.
실제로 진짜 없어요.
네.
남들이 전부 다 데드 막 본인이 180 뽑고 이렇게 한다고 하잖아요. 너 해봐 이렇게 하면 못 하더라고요.
자세를 한번.
아, 네네, 봐드릴게요. 다들 데드리프트 하시나요?
네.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오, 자세 좋으신데? 한 두 번 더 해보시죠. 오, 자세 괜찮은데요?
네.
무게가 이제 올라가면은 뭐 엉덩이가 좀 들리고 나서 이제 몸이 펴진다던가 약간.
어떤 게, 예. 이게 무게가 낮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방금도 살짝 엉덩이가 먼저 들리긴 했거든요.
네. 네, 네, 네.
별로 중요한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심하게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딱 들려야 되는데 이게 요렇게 있다가 이렇게 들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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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 앞으로 꼬꾸라진다든지 허리를 다친다든지 이렇게 되는데 그 정도 수준은 아니었어요. 와보실래요? 엉덩이가 들리는 이유랑 다 일치한데 여기서 잡아보세요. 오케이. 이게 여기에 텐션이 엄청나게 강하게 걸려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괜찮아요.
아, 네.
너무 앉을 필요 없이 지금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네. 네.
약간 너무 많이 앉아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너무 많이 앉아 있다 보니까 힘을 쓰려고 이렇게 되거든요.
네, 맞아요.
이렇게.
네.
그래서 처음에 세팅을 할 때 자체에서 여기가 텐션이 강하게 걸리고 이게 딱 당기면 그대로 올라가거든요. 힘을 주지 않아도 딱 잡는 순간 들리게 하겠다라고 텐션이 들어갈 정도로 해야 돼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데드리프트가 이제 등 이쪽도 많이 쓰는, 저는 이쪽을 잘 못 봤는데.
네. 데드가 있잖아요. 하체에 집중을 좀 해야 되는데 하고 나서 보니 등이 커지는 그런 운동. 잡고 딱 쓰는 과정에서 이 광배근이 최대한 이완돼 있다가 수축이 되면서 등이 커지거든요. 근데 이게 데드를 하는 과정에서는 등에 자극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하고 나서 보면 엄청나게 성장이 있다. 그래서 다른 분, 네.
아, 잠깐만, 잠시만요. 오.
다들 그래도 연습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바가 동그랗지가 않아서. 지금 바가 좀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좀 과장해서 표현하면 이 정도 선까지 떨어져 있는 수준으로 하시거든요.
네네. 네네.
좀 더 앞으로 가셔야 돼요. 여기 와서 서보시겠어요? 섰을 때, 네, 됐어요.
네.
내려가면서 한번 잡아보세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해줘야 되거든요.
네네.
이렇게 하면 여기에 텐션이 지금 엄청 단단하잖아요.
네네. 네네.
그 다음에 그냥 일어나 보세요. 그렇게 들어가요.
아,
지금 내려갈 때도 조금 떨어지거든요, 바벨이.
좀 닿을 것 같아서 정강이가 좀 닿을 것 같으니까.
아, 그쵸, 그쵸. 네네.
<laughs> 아프니까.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프니까 그런 것 같아요.
다른 자세는 좋으신데 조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중량이 안 쳐질 가능성이 좀 있고.
네네. 네. 아, 예. 그래서 좀 무게가 좀 많이 가면 좀 허리가 좀 약간 당기는 거, 예, 그런 게 있다.
네. 아, 그쵸. 정강이를 쓸어야 됩니다.
너무 아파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이게 처음에 딱 세팅을 할 때 조금 붙이고 방금 딱 세팅할 때 그 텐션을 기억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네. 아,
텐션이 걸리면서 딱 잡는 순간 들리는 느낌이 들어요.
그럼 좀 더 앞으로 가야겠네요.
그러니까 정강이가 완전 붙지는 않지만 스쳐 지나가는 수준으로. 근데 그 대다다 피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아니면 정강이 보호대를 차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파가지고. 네.
피가 많이 났어가지고 정강이 보호대가 집에 있거든요.
네.
그러면 아예 그냥 완전 붙이겠다 생각하고 할 수 있으니까 조금 떨어지는 것만 자세를 교정하시면 척추의 중립도 되게 좋으시고 들어 올리는 과정에서의 흔들림도 없으신 것 같은데 조금 무서워.
아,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내릴 때 되게 무서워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내릴 때 오히려 더 떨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차라리 내릴 때는 그냥 드랍하는 게 나아요. 그럴 거면 들고, 그러니까 내릴 때는 그냥 막 내리고 다시 세팅하고 들고 그렇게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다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아, 오히려 정강이가 아프셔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마찬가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많이 떨어져 있어요.
아, 더 붙여야 돼요?
네, 더 붙여야 돼요.
아,
더 붙이시고, 그건 너무 많이 붙였고, 이 정도라도 당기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그쵸. 여기서 잡고,
아, 더 해야 되네.
그러면 이게 지금 좀 더 타이트하게 이게 올라와야 돼요.
네, 네.
여기서 이게 타이트하게 엄청나게 걸렸잖아요.
아, 아, 네, 네.
그 다음에 지금 또 엉덩이가 들리거든요.
네.
이대로 일어나 보세요. 이렇게 들려야 돼요.
아, 네.
지금도 좀 떨어지긴 하는데 내려가 보시겠어요? 허리 펴고 여기를 약간 누른다고 생각을 하고 올려보세요.
아, 네.
오케이. 이런 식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도 바벨이 많이 떨어지긴 하는데 문제는 바랑 거리가 멀고 엉덩이가 먼저 들리는 느낌이 여기에 떨어져 있다 보니까 무게 중심이 앞으로 쏠리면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이게 붙어서 정중앙에서 이렇게 올라와 줘야 되는데 떨어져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되니까 엉덩이가 들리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무게가 올라가면 허리를 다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지금 많은 문제가 똑같은 것 같거든요. 멀리 떨어진다. 멀리 떨어지기 때문에 한번 해보세요. 데드를 원래 하시나 보네요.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들어가시면 너무 좋은데요.
잘하시네요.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데드 한 어느 정도 하시나요? 1RM이에요. 기본적으로 다 자세들은 괜찮으셨고 좋았는데 떨어지는 거, 정강이 보호대를 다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쓸려도 안 아프게 양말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 있죠. 그거 신고 많이 했습니다. 그거 신으면 좀 괜찮거든요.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궁금하신 점이나 뭐 재테크 물어보신 분 있으셨나요? 거기에 대한 답변 빼고는 제가 다 드린 것 같아요. 다 주식 하시나요? 아, 전부 다 하시고. 주식 안 하는 분이 없죠. 직장인이 다른 돈을 버는 방법은 주식밖에 없으니까 다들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저는 주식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그냥 직장을 말고 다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나의 능력을 기르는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제 인생이 이렇게 될 줄 몰랐거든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냥 운동을 했는데 지금 여기까지 왔거든요. 제가 1년 이제 거의 딱 됐습니다. 6월 중순쯤에 제가 유튜브 시작했거든요. 근데 1년 만에 제가 인생이 너무 많이 바뀌어서 그게 운동이라는 너무 좋아하는 취미로 연결이 돼서 너무 저는 좋거든요. 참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것 같아요, 인생이. 지금 저의 고민은 어떻게 하면 나의 시간을 더 쪼갤 것인지 이런저런 거 말씀을 많이 오늘 드렸지만 도움이 꼭 됐었으면 좋겠고 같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그리고 티를 내주시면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한 분도 빠지지 않고 다 와주셔서 저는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 되게 감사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한 분 한 분 얼굴을 다 기억하고 이름도 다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괜찮으셨나요?
네.
네, 도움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뭐 <laughs> 포즈를 뭐 이런 거 해야 돼? 화이팅! 자, 그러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합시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이거 잘 나오고 있어요? 괜찮아요?
또 갑자기 바이셉스 한번.
어우, 좋죠. 옷통 간다고? 잠깐만. 아니, 보통 가는 거 아니야? 아, 없어요, 없어요. 어우, 좋은데? 어우, 장난 아닌데? 나도 벗어?
바이셉스.
아유, 갑자기 옷통을 까가지고. <laughs> 다 찍으셨죠? 네. 아우, 좋네. 아, 그 와주신 분들, 갑자기 그냥 생각이 든 건데, 네이버 카페에 가입해 주시면 그거 제가 등업 시켜드리고 거기에 질문을 하시면 제가 오신 분들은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도록 좀 해놓을게요, 칸을. 그래서 이 인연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일회성이 아니니까. 그 네이버 카페 제가 커뮤니티 최근에 올린 거 있거든요. 거기 가입하시면서 마스터라는 닉네임 뒤에 마스터를 붙여주시면 마스터 클래스니까 그 등업을 제가 다 시켜드릴게요. 그래서 그 창구를 이용해서 저희가 질문도 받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너무 힘드네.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